자, They Are Billions입니다. They Are Billions. 좀비 막는 게임인데 한글화는 안 됐어요. 한글화 안 됐고, 영화 추천? 영화 추천, 영화는 서바이벌, name, 무꾼. 영화는 뭐 취향이 워낙 그거라. Just a few interface, medium population, very low population. Population이 뭐야? 이게 뭐야? 아, 뭔데 이거? 아, 난이도인가 보네. 난이도 180%, 75%. Easy 먼저 하자. Easy 여러분들. Easy 먼저 하자. 아, 인구수. 아, infected. 아, <laughs> infected. <laughs> 아, 미안해요. 감염된 사람들의 수네. 그럼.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 22%는 뭐야? Score factor. 요 정도로 하면 되지 않을까? 151에 low, medium. Medium 해도 될 것 같은데? Infected population. 아, 좀 무서우니까 low로 하자. 어때요? 이거는 lock 됐어. Lock 됐고, 제일 어렵게 하면 500%야? 자, 일단은 우리는 쉽게 가자, 쉽게. Low로 해가지고 22%로 일단 해봅시다. 난 좀린이니까. 여러분 게임 소리 커요? 게임 소리 크면 말씀해주세요. 라라라라. 이거 기본적으로 이거 스페이스 누르면 정지할 수 있고, 요게 이제 돈이 8시간마다 193씩 오른대요. 아, 소리 커요? 알았어, 알았어. 옵션 사운드.
됐나? 8시간마다 자원이 오르는 것 같아. 그 다음에 나무. 나무는 지금 캐는 데가 없으니까, 건물 중에 텐트를 지으면, 워커랑, colonist, 인구수가 올라. 인구수가 오르면 뭐가 좋은지 잘 모르겠는데, 일꾼이 생겨요. 그럼 요거는, 요것도 colonist가 두 개 생기고, Food 에너지, food 생긴다, food. 그지? Food 생겨. 요거는 물 근처에 지으래요. Fisherman, fisherman이고, 요거는 헌터. 사냥꾼. 아, 사냥꾼이라 이게 나무 근처에 하면, 아, 그렇지. 숲에 사냥꾼. 얘는 물에 낚시꾼. 요게 나무 캐는 거. 요거는 뭐야? 미네랄 심. Gold, iron, stone. 아, 돌 캐는 거, 돌 캐는 거. 돌 캐는 거. 돌 캐는 거고. 요거는 warehouse. Warehouse가 창고, 창고. Warehouse는 창고지. 요 아마 이게 보유량 늘려주는 거. 워크샵은 뭐 업그레이드, researching 하는 거예요. Researching. 발전하는 거. 그 다음에 soldiers center. 요거는 soldier 뽑는 거. 이게 방벽. 그죠? 일단은, 아, 요건 뭐야? Range of the colony. Range of the colony. 요게 이제 에너지. 그지? 아니, 에너지. 에너지 올라가는 거. 그러면 일단은 텐트 하나 지어. 그지? 텐트를 여기 나무 많으니까 텐트 요 위쪽으로 짓자. 텐트 두 개 정도 지으면 되나? 30원이거든요. 그 다음에 내가 지을 수 있는 게 나무 캐야 돼, 그지? 지금 나무가 20개밖에 없거든. 일단은
You again. Great.
이거 좀,
What? You are gonna pay me for this, right?
일단 여기 사방에 정찰을 보내.
Sounds interesting. It could be worse.
사방에 정찰을 보내.
Roger that.
You order, you pay.
컨트롤은 자신 있어.
Are you sure?
정찰 보내고.
Yeah.
여기가 뭐 좀 이 지형이 이상하다.
Roger that.
Building completed.
잠시만요. 뭐야, 여기 좀비다.
What do you want now?
좀비 찾았어.
Yeah.
좀비 찾았고. 이거 먹으면 나무랑 골드거든요? 일단 텐트 지었고, 텐트 더 지어. 더 지어, 더 지어. 그 다음에 식량. 야, 멈춰, 멈춰. 식량. 일단은 나무 캐는 거 짓고 싶거든요? 기다렸다가 돈 300원 되면 나무 캐, 나무 캐.
You again. Yes. Whatever you say, as long as you pay me.
나무 캐고.
Okay, but it's gonna cost you double. Are you sure?
좀비 피해가지고 정찰을.
Roger that.
Attention.
Yes.
Building completed.
400원 됐다. 400원 됐다. 나무 17개. 여기 안 지어져. 여기까지밖에 안 지어진다. 17개. 16개, 17개. 10개. 12개. 여기가 최고네. 17개가. 그죠? 17개 지어. 됐지? 그 다음에 식량이 필요한 것 같거든요. 여기 물이 여기 있는데 골드 200. 여기다가 골드 모아가지고 여기다가 낚시터 짓자.
What? Roger that.
빛 밝혀가지고 낚시터 지어.
Okay, let's do this.
일단은 지형이 굉장히 좁아요.
Gotcha.
이게 제가 쪼랩용으로 해.
Whatever you say, as long as
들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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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켰다.
Okay.
도망가도 계속 따라오나?
Yeah.
어떻게?
Aren't there other ways about Roger that.
계속 오는 것 같은데요? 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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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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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All the way.
You again.
들켰어.
Any orders?
아, 그 끝까지 따라오진 않나 보다. 끝까지 따라오진 않고. 400원 모아, 200원, 200원.
Building complete.
거기에 밝혀. 됐어. 야, 쫄지마, 쫄지마.
Orders, sir.
쫄지마. 우리가 쪽수, 아니야, 쪽수 없지. 쪽수 없어. 그 다음에 워커가 부족하니까 텐트를 왜 못 지어? 아, not enough. Not enough. 뭐가 모자라? Food가 모자라. Food. 낚시터 지어야 되거든요. 이거 완성되면 15개, 16개. Food 16개.
Attention. Building completed.
여기 하나 지어. 낚시. 낚시. 12개. 근데 여기 지어도 되나? 너무, 너무 어두운데?
Oh, here we go again. Whatever you say, as long as you pay me.
너무 어두운데? 그럼 일단은 요 나무가 많으니까 사냥꾼을 고용을 하자. 여기다가 사냥꾼을 고용을 하자.
A new task. Great. Roger that.
그럼 여기를 방벽을 쳐서,
Building completed.
우리가 나무가 많거든요 지금. 나무랑 골드 10이니까 방벽을 쳐서
What do you want now?
어디를 막을까?
Yeah. Okay.
어디까지 막아야 되지? 이게?
Great.
와, 여기가 여기 막고, 근데 멈춰봐. Wood wall, gate. 여기 막아. 여기 막고, 여기다가 불을 밝히고 여기를 막아야 되나? 여기 너무 넓어요 막기에는. 근데 위쪽으로 불을 좀 밝혀놓자. 여기다 불 밝히고, 여기도, 여기는 여기까지 먹으면 좋을 것 같긴 하거든. 근데 그렇게 되면 여기를 막아야 돼. 여기하고 여기 밑에를 막아야 되거든요. 일단 이렇게 짓자. 짓고 텐트.
Attention. Building completed.
뭐야? Blocking 돼서 못 짓는데. 뭐야, 한칸 띄워야 되나? 한칸 띄워. 그 다음에 food 16개. Food 지어놔. Food 지어놔. 그 다음에 돌을 캐야 되거든. 돌. 여기 돌 있다. 골드 300.
Attention. Building complete.
일단 골드를 좀 먹자.
A new task.
골드 주워.
Gotcha.
골드를
Attention. Building complete.
Whatever you say, as long as you pay me.
<laughs> 잡아.
Let's go.
잡아. 데미지 좀 보자. 아, 세네. 잡을만 하네. 잘만해. 돌을, 근데 돌을 두 개밖에 못 캐.
Attention. Building completed.
돌 두 개밖에 못 캐. 이게 캐야 됩니까, 이거? 여러분들, 여기 돌 많은데?
I present your mayoral candidates.
뭐야? Command center worker supply가 12개 추가되고, wood receiver가 플러스 30.
Reserves. 생산량이 30 올라간다는 건가? Wood가? 기본으로? 아니면 wood를 30개를 얻는다는 건가? Reserve가 뭐야? Reserve가. 응? Reserve가 뭐지? Wood reserve가 뭐지? 이거는 worker 플러스 12 되는 것 같고. 자, 30개. Wood 30개. 요거 해볼까? 아! 아, 그냥 wood 30개. 아유, 잠시만요. 이게 뭔데 이거? 근데 이거 돌, 아! 근데 wood 지금 남아 돈다. 이거 잠시만요, 여러분들. 벽 좀 치자. Wood가 남아 돌거든? 벽을 여기까지 치자, 여기까지. 여기 밝히고, 여기도 밝혀서 여기 치고 여기 치자. 오케이. 에너지, worker. 일단은 야, 나 집 이상하게 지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거. 지워. 집 이상하게 지은 것 같아. 이렇게. 오케이. 됐어.
This better be good.
Commander?
얘들아. 해치워! 해치워, 해치워. 너 이길 수 있어, 얘들아.
Attention. Building completed.
됐고. 멈춰, 멈춰. 여기 벽을 게이트를 하나 짓고, 벽을 막아. 오케이. 좋아, 좋아. 이건 뭐야? 타워. 오, 타워 좋다. 나무 없다. 나무 없어. 여기는 좀 나중에 막자. 지금 막을 필요 없어.
Attention. Building completed.
텐트 3개 완료. 그 다음 우리가 해야 될 건 돌을 캐야 되는데, 여기 돌이 많거든? 위하고. 근데 여기는 너무 넓고 막을 수가 없고, 좀 돌을 찾읍시다.
At your service. That will be easy.
돌 좀 찾자.
On your orders.
아니면 병사 뽑는 거. Wood, stone 20개.
Just tell me what to do. Of course, Commander.
나무만 있네.
That will be easy.
좀비 막 시간 되면 나중에 쳐들어오는 것 같던데.
일단 여기 좀 처리하고 여기도 막아야 되겠네 일단. 여기도 막아야 돼. 좀 넓혀서 좁은 길목을 만들자. 얘들 막게 놔두고 살짝 나와가지고
What? Are you sure? Okay. Yeah.
돌이 바로 앞에 있거든요.
Waiting on orders.
좋아, 잘 싸우고 있어.
A new task.
병력을 좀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근데 돌이 있어야 돼. 아, 돌 두 개 먹기는 솔직히 좀 오버 아닙니까 여러분들? 이거 두 개는 좀 심하지 않았어? 돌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돌이 두 개는 좀 심하잖아. 아씨, 일단 아쉬운 뭐 없는 걸 어떻게, 일단 두 개라도 먹자. 두 개라도 먹어. 씨. 푸드는 아직 많아. 32개나 있어. 일단 텐트를 늘리자.
Attention. Building completed.
치킨 시키세요 여러분들.
Guide me to the infected.
아, 0보다는, 그러니까 0보다는 좋긴 한데, 당연한 소리긴 한데 0보다는 좋지 당연히. 근데 너무 심하잖아. <laughs> 심하잖아요 인간적으로.
Attention. Building complete.
여기서는 돌을 캘 수 없나? 이 절벽에서는?
Are there other units to bother?
조심해. 일단 돌, 두 개라도 캐. 두 개 캐서 20개 만들면 <laughs> 20개 만들 때 기다렸다가 솔저 짓자. 그 다음에 워크샵을 지어야 될 것 같거든? 워크샵? 일단 어차피 저 모일 때까지
Attention. Building completed.
나무가 어차피 남을 거니까. 어차피 이건 언제 20개 모으겠어. 8시간에 2개씩 들어오는데. 아니야 여러분들, 후원하느라 치킨 못 먹는 건 좀 심했잖아. 그냥 치킨 드세요.
Ready and waiting.
아, 죽여 여기 죽여. 뭐야?
At your service.
뭐야 여기 좀비 집 있어, 집.
This better be good. Are you sure?
좀비 집이 있어 바로 밑에. 아. 와, 여기 엄청 많다. 뭐 엄청 많은데?
Waiting on orders.
잠시만, 여기 좀비 집이 있어. 여기 타워 하나 세워. 타워 하나 세우고.
Do you need me?
일단 막고 있어 너희들. 막고 있어. 여기도 그나마 어떻게 나오냐?
They are attacking the colony defenses.
What?
그나마 여기가 그나마 희망이 있어 보이거든 지금.
Yes. My Is ready.
돌을 먹으려면 여기가 그나마 희망이 있어.
Gotcha.
근데 이게 지금 벽을 치기에는 너무 넓어요.
You called my Yeah.
아닌가? 여기까지 먹자 그냥.
A colony is under attack.
애들 빼가지고.
Roger that.
They are infecting our buildings.
Yeah. Roger that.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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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좀비 왔다.
Any orders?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Our forces are in danger.
야, 너 한 명만 있어. 얘들아, 얘들아, 좀비 왔다.
Tell me what to do. Of course, my commander.
공격 어떻게 해? Patrol, attack, Q.
Great idea, sir.
Our soldiers are in trouble.
Come on.
망했나?
Let me put an arrow in his head.
얘네들 왜 갑자기 위에서 와?
My bow is ready.
어?
Taste my arrow.
야, 너 뭐야?
Commander? All right. Attack! Do you need me?
뭔데?
Let's get them!
안돼! 부수지 마!
At your service.
Straight to the heart.
All the way.
아하하하하. 뭐야 이거.
They are trying to break into the building.
Yeah.
밑에만 막고 있었는데 씨.
Faster than my bow.
Unit is under attack.
여기도 왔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여러분들 이거?
The infection is spreading across the colony.
망했다. 망했어. 뭐 나 easy 했는데 이렇게 어려워? 내가 뭐 잘못 돌을 너무 늦게 캤나? 어? 돌을 너무 늦게 캤나 여러분들? 그냥 무난하게 졌어요. 물 흐르듯이 졌어. 잠깐만, 돌을 너무 늦게 캔 것 같아. soldier를, 그니까 그 병력을 빨리 뽑아. 여기 좋다, 여기 좋다. 야, 돌 있다, 돌 있다. 응, 기다려봐, 돌 있다.